온달아, 뭐해? 어? 너 또 게임하지?
바빠, 말 걸지 마. 이걸 빨리 서른 명에게 보내야 한다고.
아니, 도대체 뭘 하길래? 이게 뭐야?
아!
행운의 편지?
안 돼! 이리 줘!
설쌤! 이것 좀 보세요.
아, 아유. 아, 안 돼요! 아, 선생님 주세요!
어... 어? 이 문자를 똑같이 써서 삼십 명에게 보내라고?
빨리 보내야 한다고요! 복사해서 보내면 안 되고 다 직접 써야 한대요. 안 그러면 무서운 저주를 받는데요.
온달아, 이건 미신이야.
아니에요. 제 친구도 행운의 편지 받았었는데 무시했다가 배탈도 나고 다리도 다쳤다고요.
그건 우연이지.
아니라니까요. 야, 빨리 빨리 빨리.
상태가 심각한데요. 온달아, 일어나 보거라.
음, 안 돼요. 이거 보낼 시간도 없어요.
편지를 보내지 않아도 되는 방법이 있는데.
네? 정말요?
그럼.
어?
음? 머리에 지식을!
가슴에 의식을!
야! 열려라! 시간의 문!
죄송합니다, 장군. 반란군의 함정인 줄도 모르고.
괜찮다. 모두 쓰러뜨리면 그만이니까.
<laughs> 반란군이라뇨. 선덕여왕이 정치를 잘못했기에 비담 쪽에 섰을 뿐이요. 쓸데없는 저항 말고 얌전히 목숨을 내놓으시오.
시끄럽다. 어서 덤비거라.
예!
어?
그만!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이자의 목숨은 없어.
장군, 저는 괜찮습니다. 빨리 피신하십시오.
이런 낭패로군. 어?
하늘에서 사람이...
어? 아, 이번엔 신라시대로 문을 열었군. 시간의 터널을 여는 분필을 찾으러 가볼까?
장군님이 오셨다!
음. 장군님! 어?
저희는 준비 다 됐습니다.
언제라도 싸울 수 있습니다!
그래, 좋다, 좋아.
저기, 저희들이 올 자리가 아닌 것...
음?
어.
음, 음, 음. 위험을 무릅쓰고 반란군들을 처리해준 분들인데 그냥 보낼 수야 없지요.
우리가 그랬었나? 어.
우리가 장군님을 구해줬다고 생각하시나 봐.
<laughs> 어?
장군! 급히 보고드릴 일이 있습니다.
무슨 일이냐?
지금 적들이...
어? 그게 사실이냐? 미안하지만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주시겠소?
네, 괜찮습니다. 얼른 다녀오시지요.
음. 그런데 설쌤, 편지를 보내지 않아도 되는 방법을 알려주신다면서요. 언제 알려주세요?
그래서 여기 온 거야.
어, 조금 전 그분이 해결해 주실 수 있나요?
딩동댕. 맞습니다. 역시 공주님이시네요. 저분이 바로 삼국통일을 이끈 신라 최고의 명장 김유신 장군입니다. 아.
어, 저게 뭐야?
어? 우와, 별똥별이다! 얼른 소원 빌어.
정보에 의하면 이곳 명활성에 반란군 비담이 주둔해 있으며 대략 내일이나 모레 공격을 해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곳에 병력을 더 집중시켜 경계를 강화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용맹한 우리 병사들의 사기가 하늘을 찌를 듯한데 뭐가 걱정입니까?
장군!
음?
빨리 밖으로 나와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쪽으로 별이 떨어졌어. 별이 우리 쪽으로 떨어졌다는 건 분명 우리가 전투에서 질 거라는 하늘의 징조야.
어? 별똥별로 인해 병사들의 사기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안 되겠군. 모두 싸울 준비는 되었느냐? 네. 오호, 이렇게 힘이 없어. 다시 묻겠다. 모두 싸울 준비가 되었느냐? 네. 큰일이로구나. 병사들의 기세가 이미 꺾였어. 고작 별똥별 하나 떨어졌다고 이리 사기가 꺾이다니. 아무리 미신이라고 설명해 봐야 통하지 않을 터. 이를 어찌한다. 어?
음.
음.
이걸 저희가요?
이걸 저희가요?
그렇소. 내게 병사들의 사기를 올릴 비밀 작전이 있으니 내일 밤까지 허수아비가 매달린 연을 만들어 주시오.
하지만 어떡해요?
어떡해요?
그대들은 하늘이 보낸 귀인들이니 할 수 있어. 부탁하오.
전투가 시작되기 전에 반드시 사기를 올려야 합니다.
네?
네, 장군님, 맡겨주십시오.
고맙소. 그럼 내일 봅시다.
음, 허수아비가 매달린 연?
어.
참새를 쫓으려고 그러시나?
일단 부탁받은 대로 하자.
음.
자,
아, 에이. 아, 와우! 다 만들었다!
으, 드디어.
이 연과 허수아비가 장군님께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밤새워 만들었더니 너무 졸려요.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 눈 좀 붙일까? 응? 하, 음, 아휴.
음. 음, 이 안에 그 녀석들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찾았다, 분필. <laughs> 이번엔 꼭 내 것으로 만들어주지. 휴, 여긴 병사들이 많아서 괜히 소란을 피웠다간 위험해지겠군. 최대한 조용히 훔쳐야겠어. 나와라, 엑스론!
맛있는 오징어 다리.
어, 안 돼, 안 돼! 이런 저 녀석이! 여기서 걸리면 큰일인데 일단 못해.
여러분, 준비는 다 되었소?
설쌤, 어디까지 올라가야 해요?
연을 날리기 좋게 바람이 많이 부는 곳으로 가야 한단다.
오늘 밤 내가 연설하는 시간에 연을 날려주시오. 절대로 늦으면 안 됩니다.
저기가 좋겠다.
저기서 밤이 되길 기다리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머지않아 반란군이 쳐들어올 것이다. 하지만 평소의 훈련대로 맞서 싸운다면 반드시 우리가 이길 수 있다. 네. 큰일이군. 사기가 너무 떨어져 있어. 이걸 뒤집을 수 있는 건
장군님께서 허수아비에 불을 붙여 연을 날리라 하셨소. 지금 당장 부탁하오.
네? 아니, 그래도 힘들게 고생해서 만든 건데 왜 태워요?
온달아, 다 뜻이 있단다.
어, 어.
저기 있군, 엑스론.
응? 어, 저게 뭐지? 어...
<laughs> 아, 아깝네. 성공할 수 있었는데.
엑스맨?
상황이 급박하오. 어서 연을 날립시다.
긴 말하지 않을 테니 당장 그 분필을 나한테 넘겨.
지난번에도 분필을 노리더니 왜 자꾸 분필을 빼앗으려 하는 거야?
너 같은 녀석에겐 절대 빼앗길 수 없어.
분필이고 뭐고 어서 연을 날립시다.
역시 좋게 말해선 안 되겠군. 그렇다면 에이!
어서 연을... 어.
삼저거의 방패!
지금쯤이면 연이 떠올라야 하는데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어서 분필을 내놔! 내놓으라고!
큰일이군. 빨리 연을 날려야 하는데.
설쌤, 이대로는 안 되겠어요. 제가 기계팔에 붙잡고 있을 테니 그때 연을 날리세요.
안 돼. 너무 위험해.
장군님과의 약속을 지켜야 하잖아요.
고맙소.
하지만
자, 간다. 하나, 둘, 셋. 야! 으!
어?
예, 잡았다.
이건 놔! 놓으라고!
지금이에요. 빨리! 어서요!
거기서! 엑스론, 분필을 가져와! <laughs> 드디어 분필을 손에 넣었다. 이제 시간의 터널을 언제든 열 수 있겠군. 이번엔 내가 이겼다. <laughs>
엑스맨!
그럼 난 이만 가볼 테니 연을 날리든 불을 붙이든 계속하라고. <laughs>
온달아, 먼저 연을 날려야 해.
하지만 분필이...
어. 분필은 나중에 찾아도 돼. 연부터 날리자.
아, 네.
자, 그럼 시간 터널을 열어볼까? 이렇게 하는 건가? 어? 어? 아니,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에? 에? 아, 도대체 왜 안 되는 거야? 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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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하, 다시 내게 돌아왔구나.
음. 장군, 이런 사기로는 전투를 치를 수 없습니다.
어허, 조급해하지 말게. 아직 안 돼. 이렇게 사기가 떨어진 채 싸웠다간 분명히 패하고 만다.
어, 어, 저기 별똥별이다.
오, 고맙소. 하늘에서 온 이들이여. 보아라! 떨어졌던 별이 다시 하늘로 올라가고 있다. 이는 분명 우리가 전투에서 이길 징조이니라.
별이 하늘로 다시 올라가고 있어!
우리가 이길 거란 하늘의 계시야.
하늘도 우리를 돕고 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다. 살아남는 자가 강한 법. 우리의 강함을 적에게 보여주자.
이야, 불붙은 허수아비를 연으로 날려서 별똥별처럼 보이게 할 줄이야.
그러게 말이야. 덕분에 병사들의 사기가 쭉 올라갔잖아.
아, 근데 좀 실망이긴 해. 겨우 별똥별 가지고 사기가 떨어졌다가 우리가 만든 가짜 별똥별을 보고 사기가 올라가다니. 그냥 별똥별일 뿐인데. 음.
너도 똑같잖아. 행운의 편지.
으, 아, 그러네. <laughs> 에.
온달아, 이제 그 행운의 편지는 보내지 않아도 되겠지?
응?
모든 건 마음먹기 나름인 거야.
아, 그러네요. <laughs> 에이, 이런 건 마음먹기 나름이지.
정말 안 보내도 되겠어?
음, 당연하지. 이제 이런 미신 안 믿어. 모든 건 마음먹기 나름이야.
이야,
이야...
헤헤, 이것뿐인가? 청소하는 것도 마음먹기 나름, 공부하는 것도 마음먹기 나름. <laughs>
대단한데?
응?
그럼 이제 게임 끊는 것도 마음먹기 나름이겠네. 게임 다 지운다.
어? 어? 아, 그래, 마음먹기 나름.
음.
에... 아, 자, 잠깐! 아, 이건 아니지!
어?
오늘의 위인 김유신! 우와, 김유신 장군님이시다!
너 김유신 장군님이 누군지 알아?
어? 당연하지! 우리한테 연 만들기를 부탁하신 분이잖아. 어, 생각난 김에 연 날리게 하면서 놀다 와야겠다.
어? 에이, 음, 어디에 가려고?
어?
위인카드 먼저 알아봐야지.
어? 아, 맞다. <laughs>
<laughs> 더 자세히 알려줄게요. 김유신은 오백구십오 년에 태어나 육백칠십삼 년에 사망한 신라의 장군입니다.
설쌤, 질문 있어요.
뭐죠?
그때 보니까 비담이 신라를 공격한다고 그랬는데 도대체 비담이 누구예요?
비담은 말이죠. 진골의 귀족으로 추정되는데 여자는 정치를 잘할 수 없다라는 이유로 왕실을 공격하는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어, 그럼 설마 선덕여왕을 공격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김유신은 그런 비담을 제압하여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난을 제압하는 도중 별이 떨어지고 김유신군의 사기가 떨어지는 일이 있었지만 지혜로운 방법으로 다시 사기를 북돋게 만들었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도와드렸잖아요.
아, 엑스맨만 아니었어도 훨씬 더 잘 날릴 수 있었는데.
김유신은 신라가 아닌 가야 출신 진골 귀족으로 신분 때문에 차별을 받은 과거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난을 진압하고 삼국통일까지 이뤄내는 출중한 능력을 인정받아 세상을 떠난 이후 흥무왕으로 추존받기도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이제 김유신에 대해 잘 알겠죠?
네!
그럼 위인 카드를 위인첩에 넣어볼까요?
야호! 김유신 카드 수집 성공!
김유신 카드 수집 성공!
저라면 구출은커녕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요, 야!
때는 육백사십칠 년 신라, 비담이라는 자가 선덕여왕의 통치에 불만을 품고 반란을 일으킵니다. 아, 그러던 어느 날 한밤중 여왕이 있는 월성 쪽으로 커다란 별똥별이 떨어지는데요. 아, 이 불길한 징조에 패배를 예상한 병사들은 힘없이 주저앉았고 반란군의 사기는 하늘을 찔렀지요. 아, 모두가 벌벌 떨고 있는 상황. 하지만 이는 오히려 김유신에게 기회가 되었는데요. 이를 역이용해서 남몰래 큰 연에 불을 붙여 공중에 띄우고 군사들에게 여왕의 승리를 선전한 겁니다. 떨어진 별도 다시 솟아올린 김유신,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했던 그의 일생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설민석입니다. 여러분, 성공의 필수 조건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재능, 노력, 열정. 보통 우리는 이 세 가지를 꼽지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신라시대는 타고난 신분과 혈통이 개인의 능력과 노력을 가로막았던 시기입니다. 김유신 장군의 신분은 진골이었지만 증조 할아버지가 가야의 마지막 왕 김구해예요. 그러니까 신라에게 항복을 하고 그 대가로서 진골의 신분을 받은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외국계다 보니 신라의 정통 귀족들에게 차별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그 신분 차별과 망국의 후손이라는 김유신의 약점은 오히려 그를 훨씬 더 강하게 만들어서 위대한 업적을 이루게 하는 기회로 작용하게 됩니다. 만약 김유신이 태어날 때부터 앞길이 탄탄히 보장된 뭐 고위 귀족층 진골이었다? 아, 그러면 뭐 그냥 자신이 누리고 있는 것을 유지하기 위해 그저 편안하게 안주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어쩌면 김유신이 신라를 상징하는 인물로서 역사에 남을 수 있었던 건 철저한 신분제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한 그런 노력 덕분이 아니었을까. 김유신은 열다섯 살에 화랑이 됩니다. 그리고 열심히 학문과 무예를 갈고 닦으면서 삼국통일의 꿈을 품게 되지요. 아, 그런데 마침 김유신이 살았던 시기의 신라는 안으로는 그 우리 민족 최초의 여왕이죠. 선덕여왕, 뭐 진덕여왕, 어? 또 밖으로는 고구려와 백제가 끊임없이 막 침략하고 막 바람잘 날 없는 어지러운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오히려 김유신에게 공을 세우게 하는 좋은 환경이 됩니다. 난세의 영웅이 나온다는 말이 바로 이것이다라는 것이죠. 김유신은 생각합니다. 진정한 신분상승이라는 꿈을 이뤄줄 수 있는, 삼국통일이라는 문을 향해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동지가 누가 있을까? 그때 그의 눈에 띈 것이 바로 진골귀족 김춘추였습니다. 그 김춘추의 집안이 본래 왕을 배출하던 성골이었어요. 근데 그 할아버지 진지왕이 매일 술만 마시고 이렇게 정사를 게을리하다가 화백회의 결정으로 쫓겨난 거거든요. 그래서 성골이었던 집안이 진골로 이렇게 몰락한 거예요. 말 그대로 그 또한 몰락한 왕족의 후손이죠. 여기서 김유신이 생각합니다. 아하하, 김춘추가 처한 상황이 나하고 비슷하네. 그리고 김춘추 보니까 언젠가는 왕위에 오를 가능성이 있는 매우 출중한 인물이야. 저 사람이라면 훗날 나와 함께 큰 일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판단하고 적극적으로 그에게 접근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 둘째 동생을, 여동생을 김춘추와 혼인시킴으로써 그와 긴밀하고 끈끈한 관계를 맺었다는 것도 굉장히 유명한 일화지요. 이후 신라 내부에서 일어난 그 비담의 난, 음? 또 밖으로는 백제와 고구려의 침략이 그 계속되는 그 막 끔찍한 상황들, 이것을 김유신은 김춘추와 함께 차례로 이겨내면서 가장 힘없던 신라를 삼국의 주인공으로 우뚝 일으키는 업적을 세우게 됩니다. 그에게 신분의 한계? 하, 도전을 꿈꾸게 하는 기폭제였습니다. 힘든 시련과 비바람이 모질게 불어와도 오히려 굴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멋진 환경으로 작용했던 셈이지요. 고작 십여 척의 배로 일본군을 물리치고 명량해전에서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끌었던 이순신 장군 다들 알고 계시지요? 그리고 망국의 후손이라는 꼬리표를 가지고 태어났음에도 삼국통일의 대업을 이뤄낸 김유신 장군. 공통점이 뭐죠? 어려움을 이겨내고 큰 승리를 이끌었다. 그런 면에서 저는 김유신 장군을 신라의 이순신이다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타고난 한계에 좌절하지 않고 그것을 헤쳐나가서 기회로 만들어버린 김유신 장군의 모습을 본받으면서 우리를 둘러싼 뭐 그림자, 뭐 우리의 뭐 컴플렉스, 성장의 원동력이 될 수 있는 주먹 불끈 움켜쥔 나느야 달려간다라는 한국사 대모험의 오에스티 가사처럼 극복하기 어려운 태생적 한계를 딛고 위대한 업적을 남긴 김유신 장군의 뜨거운 가슴을 우리도 닮아가야겠습니다.